샬롬, 십일월 이십팔일 소년부 추수감사주일 예배에 나온 우리 친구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다 같이 올바른 자세로 성경책을 가지고 예배를 준비해 주세요. 하나님께 먼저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모두 들어봐요 이 기쁜 소식을. 창조의 시작부터 함께 계신 말씀, 모든 예언의 말씀 성취되어 이 땅에 빛으로 오셨죠. 모두 들어봐요 이 기쁜 소식을. 사랑을 전하시려 오신 구주 예수, 오직 순종과 말씀 성취하신 우리의 목자로 오셨죠. 랄랄라 찬양해 모든 만물들아, 주 앞에 나와서 모두 경배하라. 어두운 이곳을 환하게 비추신 그 이름 독생자 예수. 모두 들어봐요 이 기쁜 소식을. 창조의 시작부터 함께 계신 말씀, 모든 예언의 말씀 성취되어 이 땅에 빛으로 오셨죠. 모두 들어봐요 이 기쁜 소식을. 사랑을 전하시려 오신 구주 예수, 오직 순종과 말씀 성취하신 우리의 목자로 오셨죠. 랄랄라 찬양해 모든 만물들아, 주 앞에 나와서 모두 경배하라. 어두운 이곳을 환하게 비추신 그 이름 독생자 예수.
랄랄라
랄랄라 찬양해 모든 만물들아 주 앞에 나와서 모두 경배하라. 어두운 이곳을 환하게 비추신 그 이름 독생자 예수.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랄랄라
랄랄라 찬양해 모든 만물들아 주 앞에 나와서 모두 경배하라. 어두운 이곳을 환하게 비추신 그 이름 독생자 예수.
여호와 즐거이 불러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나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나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다시 한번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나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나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 다시 한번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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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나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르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명기 이십육 장 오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너는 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내 조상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으로서 애굽에 내려가 거기에서 소수로 거류하였더니 거기에서 크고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는데 애굽 사람이 우리를 학대하며 우리를 괴롭히며 우리에게 중노동을 시키므로 우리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고통과 신고와 압제를 보시고 여호와께서 강한 손과 편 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이곳으로 인도하사 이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내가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 소산의 만물을 가져왔나이다 하고 너는 그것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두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경배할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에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 감사, 이웃과 나눔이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할렐루야, 소년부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자, 우리 지난주 말씀 기억하고 있는 친구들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에게 너희는 무엇이다 라고 하셨죠? 네, 빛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하셨다고 했어요. 빛이 드러나듯이 너희도 세상에 나가 예수님처럼 빛이 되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먼저 빛이 되셨기 때문에 너희도 빛이 되어라 라고 말씀하신 거죠. 그럼 그것을 무엇을 위해, 왜 우리가 빛이 되어야 한다고 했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세상에서 빛처럼 살아라 라고 말씀하셨다고 했죠. 자, 우리 친구들, 우리가 예수님의 빛을 비추는 삶을 살기 위해서 자, 일 년 중 정말, 정말 중요한 절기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특별히 오늘 무슨 주일일까요? 맞아요. 추수감사주일이에요. 오늘은 추수감사주일. 자, 추수감사절은 뭐 하는 날일까요? 이름부터가 감사가 들어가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한 해의 수확을 끝내고 하나님께 은혜와 감사를 드리는 절기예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리는 거죠. 자, 먼저 추수감사주일이 맨 처음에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볼게요. 추수감사주일은 천육백이십일 년 미국으로 이주한 영국인들에 의해 시작이 되었어요. 청교도라고 불리는 기독교의 한 종파였던 이 영국인들이 백두 명, 백이 명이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할 수 있는 곳을 향해서 막 찾아 떠나기 시작했어요. 핍박을 받고 있었거든요. 자, 그들은 메이플라워라는 이 배를 타고 육십육 일 동안 항해를 했다고 해요. 무려 사천사백이십오 킬로미터를 항해한 끝에 지금의 미국 동쪽 해안가에 도착하게 되었어요. 자, 지금의 미국은 얘들아 선진국이고 강대국이지만 그 당시 그들이 미국에 딱 도착했을 때에는 미국이 전혀 개발되지 않았을 때였다고 해요. 척박하고 아주 추운 겨울이었죠. 그래서 그 겨울을 지나고 나자 백이 명 중에 살아남은 사람은 겨우 오십일 명이었어요. 딱 절반이죠. 살아남은 사람들은 이제 땅을 개간하고 씨를 뿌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해 가을 첫 수확을 하게 되죠. 그 수확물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감사 예배를 드렸던 것이 바로 지금까지 이어진 추수감사주일의 첫 시작이에요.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처음 불러 택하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추수감사절을 어떻게 지켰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들어볼게요. 자, 여기는 애굽이에요. 애굽에서 무려 사백삼십 년 동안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예로 살아가게 되었어요. 바로 애굽의 무기나 식량을 보관할 만한 국고성을 짓는 일에 투입이 된 거죠. 이글이글 타는 무더위 속에서 무거운 돌을 나르고 또 건물을 짓는 일은 너무나 고됐어요. 그리고 애굽의 지도자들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정없이 괴롭혔어요. 노예였기 때문이죠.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하거나 마음에 들지 않으면 채찍질과 매질을 하기도 했어요. 몸과 마음이 지친 이 백성들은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인데 우리가 왜 이렇게 고된 고통을 받아야 합니까? 하고 기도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 목소리를 들으시곤 그들을 애굽으로부터 건져내셨어요. 자, 그때 지도자를 누구를 세워주셨죠? 모세. 모세라는 이 지도자를 통해서 홍해를 갈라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사히 탈출할 수 있게 되었어요. 자, 그러나 기쁨도 잠시 그들 앞에 펼쳐진 것은 척박한 광야였어요. 광야의 특징은 뭐죠? 낮에는 정말 더워요. 너무너무 더워요. 사막이거든요. 그런데 밤이 되면 너무 추워요. 그리고 그들이 준비해온 이 음식도 이제 모두 동이 나게 된 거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밤에는 불기둥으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낮에는 시원하게, 밤에는 따뜻하게 지켜 보호해 주셨어요. 또 만나와 메추라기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풍족히 먹여주시기도 했어요. 이런 생활이 무려 사십 년 동안이나 이어졌어요. 이 광야는 사십 년이 걸릴 만큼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철저히 훈련시키시기 위해서 먼 길로 돌아 돌아 사십 년을 이동시키신 거예요. 자, 마침내 이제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이 그름, 기름진 땅, 비옥한 고장인 가나안 땅 앞에 딱 서게 되었어요. 자, 드디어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모든 일을 행하신 분이 하나님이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기를 바랬어요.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해야 할 일 두 가지를 오늘 말씀에 당부했던 거예요. 그게 바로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의 내용이에요. 자, 첫 번째는 감사 예물을 드리려면 하나님께 베풀어 주신 일을 기억하라고 했어요. 자, 우리 오늘 함께 본문 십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여, 이제 내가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 소산의 만물을 가져왔나이다 하고 너는 그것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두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경배할 것이며. 아멘. 하나님께 감사를 어떻게 하래요? 여호와여, 이제 내가 주신 주께서 주신 토지 소산의 만물을 가져왔나이다. 이 말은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땅의 소산, 이 수확물의 첫 번째, 처음 거둔 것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하나님 앞에 두고선 하나님께 경배하라, 이런 뜻인 거예요. 모세의 가르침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난날의 일들을 쭉 돌이켜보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이렇게 제물을 올려드렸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로 모세가 명령한 것은 그 모든 은혜들을 너네만 간직하는 게 아니라, 우리만 간직하는 게 아니라 이웃들과 함께 나눠라 라고 한 거예요. 자, 우리 오늘 본문 마지막 말씀 십일 절을 함께 읽어볼게요. 십일 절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자, 너희는 누구와 누구와 함께 즐거워하래요? 레위인과 또 너희 가운데 거류하는 객. 레위인은 그 당시에 하나님께 땅을 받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하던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의 일을 섬기던 사람들이었어요. 너희는 땅을 받지 않았냐? 니네만 배불리지 말고 레위인들도 함께 나누라, 이 말씀이고요. 또 객. 객이라는 말은 손님이라는 뜻도 있지만요. 이방인, 외국인 정도로 생각할 수 있어요. 지금으로. 모든 이웃들과 함께 나누라는 것이죠. 자, 우리 친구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이 당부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기도 해요. 오늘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그 다음 이웃과 화평하며 이웃과 그 은혜를 나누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자, 특별히 처음 추수감사절을 지켰던 청교도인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중요한 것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자, 첫 번째, 하나님께 어떤 상황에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자, 처음 청교도인 백이 명 중에 살아남은 사람 몇 명이라고 했죠? 고작 오십일 명이라고 했어요. 절반이 첫 추수를 하기도 전에 죽고 말았을 때 그 상황에서 이 영국인들은 하나님을 원망할 법도 한데요. 도리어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감사를 드렸던 게 아니라 아직 들어가지 못했지만, 들어가기 전이지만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린다라는 의미로 제사를 드린 거예요. 자, 친구들, 우리는 보통 하나님께 아, 우리한테 무엇 무엇 해주시면 제가 감사를 드릴게요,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진짜 감사는 먼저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저렇게 해주셔서 감사가 아니라 그것과 상관없이 어떤 경우에도 감사하는 것이 진짜 감사라는 거예요. 자, 두 번째 함께 읽어볼까요? 감사는 고백하고 나눌 때 더욱 풍성해져요. 자, 기쁨은 나누면 배가 되고 슬픔은 나누면 반이 된다라는 말 들어봤나요? 감사와 이 은혜를 이웃과 함께 나눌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더 큰 감사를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자, 세상에서는, 세상의 법에서는 뭐라고 말하죠? 내 거를 더 많이 가져라. 내 거를 빼앗기지 말고 잘 지켜라. 그래야 더 많이 모을 수 있다. 그래야 더 잘 살 수 있다. 라고 말하잖아요. 세상의 법칙은 그런데요. 하나님 나라의 법칙은 달라요.
내가 나눌수록 더 풍성하게 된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추, 오늘 추수감사 주일을 보내면서 그동안 내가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했던 것이 무엇이 있는지 생각해보고 이제는 감사가 습관이 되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원해요. 무엇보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 예수님을 영접하여 이렇게 추수감사 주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을 진심으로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될 줄 믿고 함께 기도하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추수감사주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하심에 참 감사합니다. 저희들 삶 속에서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뻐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리고 주님께서 허락하신 것들을 친구들과 이웃과 함께 나눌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법칙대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모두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샬롬. 대전제일교회 소년부 온라인 예배에 나온 우리 친구들 환영합니다. 소년부 예배는 현장 예배와 온라인 예배가 모두 드려지고 있습니다. 좌석 정원의 이십 퍼센트 이내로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예배를 드립니다. 오늘도 출석 미션 나갑니다. 퀴즈 세 문제의 답을 담임 선생님께 보내주시면 출석이 인정됩니다. 계속해서 예배를 사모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돼주세요. 우리 친구들 그럼 한 주간 건강하게 지내다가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